지금이 지금 새벽 2시야. 새벽 2시인데도 얘가 방에 안 들어오고 여기 거실에서 지금, 응? 자지도 않고. 그냥 아빠가 지방 갔거든요. 그냥 아빠 기다리는 거야 얘네들 다. 응? 지금 몇 시인데 새벽 2시인데. 우리 쌤이 간식 많이 주라 그래야 되겠네. <laughs> 응? 우리 로또하고 쌤이는 아까부터 나와서 기다리는 거고, 하나는 지금 나 따라서 나온 거고. 아, 마음이 짠해네, 짠해요. 엄마 마음이 짠해요. 우리 쌤이가 어휴 쨈쭈부리. 응, 가자. 가서 자자. 하나도 가서 자자. 로또는 으르렁 될 거지? 응? 가자. 가자 자자. 일어나. 일어나. 엄마랑 같이 자자. 가서. 얼른 일어나. 에이. 에이. 또 으르렁 돼가지고. 에이. 로또는 나쁜 로또야. 엄마한테 으르렁대고. 눈물이 많아서 그 영양제 사다가 지금 3일째 먹였는데 괜찮으네요. 맨날 눈곱하고 눈물하고 같이 나와가지고 약발이 잘 듣네. 엄마 잔다? 엄마 피곤해 죽겠어. 엄마는 가서 잘 거야. 잼잼이는 거기 자리 잡았어? 이불 깔고 이제 어디서 잘 거야? 응? 여기서 있다가 들어와. 엄마 방으로 들어와. 알았지? 잼이 눈에 잠이 왔어. 잼잼, 이따가 엄마한테 와. 엄마 들어간다. 네네만 여기 있어 지금. 다 나가서 기다리는데. 응? 네네는 꼼짝도 하기 싫은 거지 또? 네네 졸려요? <laughs> 아빠한테 일러야지. 네네만 안 기다렸다고. 네네 간식 주지 말라 그래야지. 누구야? 누구 왔어? 누가? 아, 쌤이 왔어. 잘라고 왔어? 그러고서 자. 아휴, 꼭 네네한테 붙어가지고. 이제 자자. 진짜로 자자. 하.
쎄미 얌전히가. 미끄러워. 엄마 미끄러워. 여기 미끄러워. 어이구, 이거 쭉쭉 미끄러워. <laughs> 반들반들하다 여기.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 가자, 얼른 가자. 어이구, 미끄러워. 가자, 가자. 어휴, 여기 길이 엄청 미끄럽네. 쭉쭉 미끄러워. 막 썰매 타는 것 같아. 가자. 짠짠. 짠짠. 쎄미. 가자, 얼른 가자. 가자. 눈밭에 안 들어갈라 그래. 이제 지금 아까 저녁에 샤브샤브해서 먹었거든요. 그래서 야채하고 많이 남았어. 이따 아빠 들어오면 한 번 더 끓여주고, 야채가 너무 많이 남아서 고기 조금 넣고 우리 애기들 샤브샤브. 배추는 애들이 잘 먹으니까 먹을 것 같고, 청경채하고 숙주는 모르겠는데, 숙주하고 이거 뭐지, 버섯? 잘 먹을런지. 푹 이따 이제 좀 고기가 울고 나와야지 구수한 맛이 날 것 같아. 고기를 좀 더 넣을까? 또 고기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다.
자, 롱아 이제 엄마가 샤브샤브 샤브샤브 기다리고 있어. 아직도 이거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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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줄게. 기다리고 있어. 쎄미 고기 좀 더 주고. 자, 이거부터 이제 먹고 있어. 이건 다 먹으면 엄마 국물 줄게. 자, 로또 거. 로또부터 먼저 먹고. 자, 기다려. 자, 이거는 네네 거. 네네 여기 있잖아. 네네 거. 네네 거. 얼른 먹어봐. 자, 야채하고 이거. 자, 하나. 하나 거. <laughs> 쎄미 거. 자, 먹어봐. 맛이 어떤가? 오, 그거 잘 먹네. 야채도 잘 먹어. 숙주나물도 잘 <laughs> 먹어. 어? 청경채도 잘 먹고 배추도 잘 먹고. 우리 네네 많이 먹어라. 우리 로또는 지금 눈물 영양제 아침에 먹고 저녁에는 귀가 좀 안 좋아서 또 귀 조제한 약 먹고 그날 미용하고 주사 맞고 영양제하고 뭐 이렇게 이럭저럭 19만 원. 너무 비싸 병원비 진짜. 얘네들 의료보험 안 해주나? <laughs> 이것도 국물. 자, 배부른가 봐. 국물 먹어. 자, 국물. 여기 배추 건더기 하나 있네. 자, 쎄미 국물. 로또는 배불러 이제? 네네도 국물.
자, 네네, 국물. 국물 배부른가 봐. 자, 국물 안 먹어. 국물 안 먹을 거야? 로또야, 입 닦는 거야 지금 또? <laughs> 우리 네네는 그 물인 줄 알고 막 먹는 거지, 그? 국물인 거야, 물인 거야. <laughs> 아우, 다 먹었어. <laughs> 아이고, 다 먹었어요. 오늘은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 성탄절이에요. 오늘 산책을 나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교회에서 나왔다고 하면서 그 뽑아 쓰는 그 화장지 두 묶음을 주더라고. 아유, 얼마나 반가운지. <laughs> 자, 오늘 즐거운 하루 되셨습니까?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자, 새로 오신 구독자님 환영하고요. 자, 오늘도 해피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빠이빠이. 네네. 자, 오늘은 많이 먹었어요. 자, 고운 밤 되세요. 빠이빠이. 이모 삼촌들 안녕.